안녕하세요 여러분. 렐름 미니게임 남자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게임입니다.
예!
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순서대로요.
안녕하세요.
순서대로.
최강입니다.
예, 강의부터 다시.
안녕하세요. 최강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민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임동혁입니다.
예, 좋아요.
사람 엄청 하루에 두 번 영상.
그렇죠. 예, 자주 인사하면 더 좋아요. 자, 이제는 레드 팀하고 블루 팀으로 나눠서 팀전을 할 텐데 게임 방법은 다 알고 있죠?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좋아요.
상대를
뭐야, 나 왜 하늘에 보여?
그 외에 설정하는 거 혹시 바꾼 사람 있어요?
상대는 똑같지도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지도를 좀 넓게 할까요? 아니면 이 상태로 할까요?
넓게 해줘요, 넓게.
예, 넓게 하죠.
근데 저거 왜 저러지 또?
뭐예요?
이거 에너지 타.
이렇게.
그렇지.
뭐야?
예, 다른 거 설정 바꾸지 마요. 됐죠?
네, 이건 그냥 냅둡시다.
됐어요. 이제 스타트
하트.
네, 스타트 눌러주세요.
합니다.
오케이. Nice good.
이렇게 3대3 하니까 선생님이 여유가 좀 생겼네.
그게 아니라 떨리겠지.
대충 해도 되겠네요.
저기 있다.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리 에너지를 모아. <laughs> 에너지를. 여기 있다.
지나갔어?
아, 못 쳤다. 아, 나 에너지 없어.
나 죽었어.
어디 있어?
아닌가? 에너지, 죽었네?
나 에너지가 없어.
에이스가 죽었어.
어디선가 죽였어. 갑자기 오더니.
저기 있거든? 나 한번 썼는데 에너지가 없어서 죽었어.
에이스 죽으면 게임 끝날 텐데.
에너지가 없어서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
에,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함이 있어요. <laughs>
나 지금 갇힌 건가?
아니, 우린 도망가야지 돼.
나왔다.
나
동혁이가 알아서 할 때까지 선생님은 좀 피해 있을게요.
에?
어딨어?
저요?
내가 약 써버릴 거야.
왜 만났는데 지금? 저, 아.
뭐야?
선생님이! 나 죽었어.
하늘에서 보면 잘 보이겠다.
누가 여기서 쐈는데?
하늘에서 폭탄이 내린다.
아우, 자꾸 누가 TP를 하는 거 같지?
하늘에서 폭탄이 내린다.
여긴가? 아니네. 여기 있구나.
하늘에서 폭탄이 내린다.
어딨어?
동혁아, 뒤에 한번 봐봐.
나 한 번도 안 썼어.
다 뒤에 한 번씩만 봐봐.
<laughs> 서로 막,
누군가 뒤에서 따라가고 있거든?
아, 그런 거예요?
나 지금 에너지가
레이더 한번 키죠. 저쪽에 있네.
너무 먼?
페이드 어웨이.
뭐예요?
바닥에 세 개의 경계가 있잖아요.
지뢰예요?
경계 밖으로 나가면 원래 나가지 마세요 하고서 알람을 띄워주는데 그걸 무시하고 계속 가면
워닝.
아, 워닝 그거 나온 게 그거예요?
죽어요. 그렇죠.
모르고 갔어.
응?
괜찮아요.
직진.
이거 연습 게임이고 한 번 더 할게요.
물음표 물음표?
됐죠?
앞에 있는데.
섬광탄 대단하다.
저 앞에 있는데.
누가 섬광탄을 쏴줬어?
저요.
고맙다.
앞에, 앞에! 쏴, 쏴, 쏴. 그렇지, 그렇지.
썼어.
누가 더블 클릭을 했어. 동혁아, 왜 더블로 날려?
죽였어?
아니, 아직 살아있어.
아직 안 끝났죠?
아, 야, 레드팀.
아, 왜 죽었어?
야, 동영이가 막 우리 이겼어.
쌌는데.
아, 저 이긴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이겼어요?
안 돼.
아,
아,
아, 우리가 이겼어요?
바이 10, 바이.
아, 야, 동혁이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간다!
들어갈게요.
팀 바꿔야지 되는 거 아니야?
저 레드인데?
그냥 이대로 한 번만 더 해요.
저 레드.
예, 팀 들어가요. 팀 다 들어가요.
왜 다 레드지? 아까 블루 했던 사람들이 블루 하세요.
예, 똑같은 팀으로.
저 원래 레드였죠?
아니면 팀을 바꿔요.
저 블루였어요.
아, 그랬어요?
지금 민건이 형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민건이 형하고 강희랑
3대 친 것 같기도 하고,
한 명 더.
한 팀으로 넣죠.
진짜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세 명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민건이, 강희, 선생님은 레드팀, 나머지
3대3.
오케이, 오케이.
블루팀.
Red, red, red.
아, 그래요? 나 블루, 나 다시 블루.
조용아, 또 뭐하냐?
오케이, 시작합시다.
됐죠?
나 다시 블루.
어이,
하지 마.
팀 다시 해요.
나 아무것도 안 바꿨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어요.
김민건
네.
레드팀으로 하라고요.
됐어요.
됐죠? 아, 또 근데 누가 또 레드팀 또 들어왔어.
아, 누구야?
바꾸지 마요 이제. 자, 스타트 해줄 사람.
스타트.
제가 할게요.
예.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거기 나가지 마요.
에너지 모은 다음에.
예, 나가지 말라고 나오죠.
전 처음엔 구석진 곳에다가 에너지를 두고 에너지 발휘를 합니다.
예.
너무 많이 모여다니면 트리플 킬 당하니까.
이거 한 명이 에너지바 쓰면은 다 같이 돼요?
아, 그렇죠. 아, 강희가 이런 류의 게임에 대해서 센스가 확실히 있네.
다 같이 되네.
몰려다니면 그냥 한 방에 다 죽는 거야.
일단 최대한 가깝게 멀기.
<laughs> 좋아.
그 이름표가 보일 정도, 그 정도 거리를
에너지를 여기서 모으고 갑시다.
그럽시다.
유지하면서 어디로 가는데 선생님이 여기서 어우, 저쪽에 있다.
내가 뒤에를 보고 있어.
에너지 충전하면서 엑스레이를 계속 켜줘야지 되겠네.
여기다.
우클릭이 습관이 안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우, 죽었어.
지금 두 명이랑 한 명 대
이럴 수가. 에이스가.
<laughs> 계속 죽어.
싸우다가 한 명 죽었거든.
<laughs> 에이스가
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선생님 빼면 다 에이스야.
선생님만 계신 거 아니에요?
A S S S S.
우리가 레드 팀이죠.
예.
이름 없는 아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두 명 같이 약간 붙어 다니네.
아, 레드팀이 우리 팀이구나.
나 두 명 같이.
08이 누구였지?
08이 우리 팀이에요.
아, 그래요?
어디 갔어?
아, 저쪽에 세 명이 같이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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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명이 같이 온다.
어? 왜?
동혁아, 동혁아, 앞에 또 있어.
충전이 안 돼 있어. 쏠 수가 없어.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떡해.
누가 일로 왔어?
돌아다니면서 맵 구경 좀 해볼까?
아, 뭐야.
레이더 하나, 둘, 셋. 저기 있다. 가까이 있다. 가까이 있다.
뒤에!
아!
뒤에! 뒤에! 동혁아, 뒤에! 오.
걸렸다.
제몬이 터졌어. <laughs>
선생님이 두 사람을 잡고
블루 이겼다.
제가 두 사람.
그러네.
블루 이겼다. 우리 팀 이겼다.
난 레드.
그 뒤에 있는 아이디가 성공한 사람의 아이디예요. 앞쪽에 나온 사람은
빨리 다시 합시다.
<laughs>
다시?
네.
나는 레드.
나 블루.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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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똑같은 팀을 해요, 그럼.
네.
저건 뭐예요? 옆에 숫자는.
Let's go.
어디 숫자 얘기하는 걸까?
상관없어도 돼요.
아.
아, 3 플러스 3명 이상이라는 뜻이죠. 예.
에너지 모아야 돼.
이거 뭐야? 나 이거 바뀌었어. 뭐지? 아닌가?
똑같은데?
에너지 4. 저기 있다. 사람. 저기 너무 많아.
사람들이 여기 엄청 많아. 덜덜덜.
저기 있다.
아, 좀 전에 성민이었나 보다.
뭐야?
오케이! 죽였다.
나 벌써
아사쿠 성민이가 선생님을 지금.
누가 나를 봤어. 그리고 뒤에서 쫓아.
그러니까
오, 양쪽으로 몰아와.
<laughs> 양쪽으로 몰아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누구 봤다, 내가.
오, 쏴버렸어. <laughs> 벽에다가.
뭐야?
누구 지나간다.
너무 복잡한데 지금은? 세계가 이렇게 넓은데 왜 같은데 비슷한 곳에 스폰이 됐을까요?
거기까지 못 가요.
선생님, 근데 왜 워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셋이 몰아다녀야 돼.
워닝이요?
그러면
네.
아, 지금 세계 경계를 벗어났습니다 하고서 워닝 뜬 거잖아요.
트리플 킬.
아, 세계 경계를 벗어나면 워닝이 뜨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누구랑 싸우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무도 안 싸우는데.
됐다.
그치?
나 누구 안에 들어갔어.
지금 언제 끝나는 거예요?
레이더!
레드팀 한 명 남았어.
발동!
우리의 에이스.
에이스?
레이더 작동했다.
저기 있다.
어딨지?
에이스가 남았으니까 이길 수도 있겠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군.
봤다. 저기, 혼자 저기에서 있다.
나 누구 몸속에 들어가 있어. 네 몸속이다. 빨간색 점퍼.
어디?
오케이, 피해.
어디?
아우, 죽었어.
나이스!
아, 야, 누가 아사코도 잘 썼어 이번에.
오케이!
야, 예측을 했나봐. 이쪽으로 도망가겠다 하고서 딱.
블루.
나 혼자 해볼까? <laughs>
<laughs> 필요 없어.
저 혼자 해봐도 돼요?
이번에 선생님 잘해볼게. 알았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요?
야, 누가 랜덤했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누가 랜덤했어?
성민이 블루팀 들어가요.
누가 하양을 했는데? 화이트?
됐죠? 시작.
야.
이번에 진짜로
제대로 해봅시다.
야, 계속 이기고 싶게 된다.
왜 나가는 거야?
이긴 팀한테는 선물 한 박스 줄게요.
네? 뭔데요?
이겨야 돼.
초콜릿인데, 아, 손바닥의 반 정도 크기의 작은 한 박스.
내가 이거 만들었다.
<clears throat>
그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어?
쏠 뻔했어.
아, 너무 크죠?
쐈어. <laughs> 팀한테 쐈어.
아이.
팀 킬.
팀은 괜찮아요.
누가 지나갔다?
알잖아요.
누군가가 저기다. 에, 몰려다녀요. 몰려다녀.
한 명 킬.
예.
아, 우리 에이스.
몰려다녀.
저기 있다.
몰려다니고 있어.
오!
나이스!
어우.
나만 남았나?
저기서 몰려다니고 있어.
아사꽁질 지민이도 감 잡았어. 큰일 났어. 우리가 불리한데 이러면.
여기서 몰려다니고 있어.
나 그냥 가만히 있다가 죽었어.
여기 있다.
아, 못 봤어.
이 사람을 감전해야겠어.
야, 우리 팀 어딨어?
오케이, 킬.
아, 죽였죠?
어우.
누가 나한테 실명을 걸었어.
내가 죽으면서도.
또 킬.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아깝다, 아깝다.
오.
오기만 해봐.
이거 쏠 줄
오케이,
오, 죽여야
모르네.
킬.
와.
Yes.
이야, 혼자 다 해.
이름 있네?
대단하다.
<laughs> 혼자 다 죽였어.
아쉽네.
아우, 됐어요. 우리 인사하자. 우리 모여봐봐요.
아우, 아깝네.
자, 헬기 근처에 다 모여서 우리 인사하고 끝내자.
네. 더 합시다.
자, 에이스 강의가 소감 한마디.
없어요.
없어요? 재미도 없고 할 말도 없어요?
네. <laughs> 재밌었네요.
아, 재미만 있었어요? 좋아요.
선생님, 여기 이상한 버튼이 있어요.
아, 우리 그건 나중에 보자. 인사부터 하고 카메라 보고 손 흔들면 돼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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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